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오늘은 전투기 접기를 해볼게요. 자, 우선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 주시고요. 원하는 색이 바닥에 가게 두시고 사각 접기를 해볼게요. 자, 펼친 다음에 이렇게 또 사각 접기 한번 더 해주시고, 자, 이번에는 삼각 접기 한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자, 삼각 접기. 자, 이번에는 색종이를 뒤집어서, 자, 이렇게 삼각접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 색종이를 다시 돌려서 가운데를 쿡 누르면 이렇게 툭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죠? 거기를 이렇게 잡고 이 부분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사각 주머니 접기가 돼요. 자, 그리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 부분과 이렇게 막혀 있는 부분이 있죠? 떨어져 있는 부분, 이 부분을 접을 거예요. 자, 이 부분이 이 가운데 중심선에 맞게 이렇게 접어줄게요. 반대편은 마찬가지로 아이스크림 접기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게 끝을 손으로 콕콕 누르면 뾰족하게 잘 모양이 잡혀요. 자, 요 부분을 이렇게 딱 맞춰서, 요 부분을 딱 맞춰서 위로 올려 접어줄게요. 자, 이제 다 피고 이렇게 핀 다음에 안에 한 장을 들어서 이 접은 선에 맞춰서 안으로 접어 넣어 줄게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서 자, 잘 접어졌죠?
자, 이제는 이렇게 다 접어둔 걸 다 이렇게 펼쳐보세요. 이렇게 펼쳐서 놓으신 다음에 이 부분과 이 부분 보이시죠? 그 부분을 이렇게 손으로 눌러서 여기에 맞춰줄 거예요. 이 선이 이 선이 가도록 이렇게 한쪽 잡고 이렇게. 자, 두 손으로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삼각형 모양이 딱 서죠? 이 모양을 아래로 이렇게 중심선에 맞춰서 놓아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을 손으로 꾹꾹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 이렇게 가운데를 접어주세요. 뒤로 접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 부분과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살짝 접어서 이 안에 이렇게 집어 넣어 볼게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눌러줄게요. 꾹꾹. 자, 뒤로 돌면, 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이 부분에 가도록 이렇게 맞도록 접어줄 거예요. 이럴 땐 한쪽 왼쪽 면을 펼치시고 하면 좀 더 쉽게 접힐 수 있어요. 자, 안에를 살짝 잡아주시고 눌러주시고요. 접으면 훨씬 더 쉽게 잘 접혀요. 이렇게 꾹꾹 안에서부터 접어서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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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주세요. 자, 이제는 반대편도 다시 이렇게 집어넣고 똑같이 안에를 접어줄 거예요. 이 부분이 이 부분에 가도록. 자, 안에 이쪽을 안에 손을 꾹 눌러주시고요. 접어볼게요. 이렇게 꾹꾹. 이렇게 잘 안 접히면 이걸 살짝 들어서 이렇게 안에 손가락으로 살짝 넣어서 그 안을 살짝 눌러서 이렇게 꾹꾹 접어주세요. 자, 자, 이제 다시 뒤집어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들고 이렇게 사각형 모양을 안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살짝. 자, 이 부분을 들어서 자, 안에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요 뾰족한 부분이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안으로 자 접어주세요. 그 다음 바깥으로 살짝 계단 접기해서 이렇게 밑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요 가운데 선 있죠? 뒤집어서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리고 여기 잘 보시면 여기 접힌 선이 보이실 거예요. 그 접힌 선 끝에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 부분이 거기 좀 딱딱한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맞춰서 여기 딱 맞춰서 거길 지나서 이렇게 평행선이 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 살짝 펼친 다음에 이 부분을 안으로 접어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이쪽 면과 자, 이쪽 면으로 해서 대각선형으로 이렇게 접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끝에를 살짝 손으로 눌러주세요. 접히는 부분 시작과 끝을 손으로 살짝 눌러주시고 접으면, 그리고 이렇게 연결해서 한 번에 접으면 잘 접히거든요. 네, 이렇게 꼭 좀 두꺼워서 꾹꾹 눌러주셔야 돼요. 자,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뒤에 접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끝에 살짝 손으로 눌러주시고 이쪽도 쿡 눌러서 꾹꾹 눌러주세요. 자, 완성됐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